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행운과 건강, 재물운까지 삼재로부터 보호해주는 흑요석 오닉스 팔찌 이 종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커플 팔찌로도 좋아요. 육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행운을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루미또와 팔각별 우정 팔찌로 소중한 인연을 더욱 빛내세요. 특별한 날 커플끼리 우정을 담아 착용하기 좋아요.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콩닥콩닥 설렘을 전하는 하트 팔찌 지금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실버 구백이십오 소재로 제작되어 소중한 당신의 마음을 오래 간직할 수 있어요. 커플, 우정 팔찌로 완벽하며 특별한 선물 포장까지. 이 위입니다. 루미또와 고양이 재물 행운 커플 팔찌, 우정 팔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귀여운 고양이 디자인이 행운을 가득 가져다 줄 거예요. 커플, 우정 팔찌로 소중한 인연을 더욱 빛내세요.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커플을 위한 특별한 선물. 이니셜 각인 무료에 하나 더. 써지컬스틸 소재로 변색 걱정 없이 오래오래 간직하세요. 우정, 기념일 선물로도 최고.